안녕하세요. 잠실 오 단지 두꺼비 부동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 일 잠실 오 단지 매매 전세 월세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실 오 단지 매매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 일자입니다. 잠실 오 단지는 오세훈 시장의 이공사공 서울시 도시기본계획에 따라 열심히 추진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어, 관심 많이 가지셔요. 삼십사 평은 어, 현재 백십이 평방미터입니다. 어, 매매 저가는 이십사억이고 에서부터 매매 고가는 이십육억 사이에 있습니다. 삼십오 평은 어, 백십오 평방미터인데 이십칠억짜리 한 개 있습니다. 어, 삼십육 평은 백십구 평방미터인데 이십육억 오천에서부터 이십구억 사이에 있습니다. 잠실 오 단지 매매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면은 전화 주셔요. 잠실 오 단지 전세 시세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월 삼 일자 현재 나와 있는 걸 알려드립니다. 잠실 오 단지는 어, 재건축 지역이라 동호수나 수리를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 가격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십사 평은 현재 저가는 삼억 칠천에서부터 고가는 육억 오천 사이에 있습니다. 삼십오 평은 현재 전세는 없습니다. 삼십육 평은 현재 저가는 사억 사천에서부터 고가는 육억 오천 사이에 있습니다. 잠실 오 단지 전세에 관심 있으시면 전화 주셔요. 잠실, 잠실 오 단지 월세 시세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십삼 년 오월 삼 일자입니다. 전세와 마찬가지로 잠실 오 단지는 재건축 지역이라 아주 오래된 아파트라 동호수나 수리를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삼십사 평은 보증금 삼억 오천에 월 이십만 원, 어, 고가는 보증금 오천에 매월 이백만 원입니다. 삼십오 평은 현재 매물이 없습니다. 삼십육 평은 어, 보증금 일억 오천에 백오십짜리 한 개 있습니다. 잠실 오 단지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면 전화주세요. 월세는 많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